고객의 이익이 최우선 고이체 반갑습니다. BMW 한남지점 황진규 주임입니다. 자, 오늘도 또 출고하는 영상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오삼공이 M 스포츠 패키지 후륜 모델이고 카본 블랙의 블랙 시트를 출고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사실 앞전에는 오이공아이 M 스포츠 패키지 내연기관 출고했고 곧 있으면 또 고객님 오시는데 오삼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또 하나 출고하고요. 요 차량 요거 출고하고 나서 오후 다섯 시 조금 넘어서 엑스파이브 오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 또 한 대 출고하는데 어, 이번 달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의 출고가 정말 많습니다. 뭐 특히 제가 앞전에 유튜브 올려놨던 거 영상에서도 고객님들한테 계속 강조드렸죠. 오삼공이 프로모션 너무 좋습니다. 엑스파이브 오공이 재고 있고 프로모션 역시 너무 좋습니다. 계속해서 누누이 말씀을 드렸는데 그 영상 보시고 연락 주신 고객님들 최대 조건 맞춰드리고 공격적인 프로모션 적용해드리면서 출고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출고기 남기게 됐고요. 자, 우선 제가 영상에서도 많이 강조해드렸던 차량인 만큼 핵심만 딱딱 짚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색상 카본 블랙 색상이죠. 제가 카본 블랙은 이런 색상을 원하시는 고객님들한테 추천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 M 스포츠 패키지는 투톤으로 들어가는데 깔끔한 원톤 느낌, 매트한 느낌을 선호하시는 고객님들은 카본 블랙을 선택을 하셔야 된다. 투톤으로 화려한 느낌보다는 이런 깔끔한 원톤 느낌을 선호하시는 분들한테는 카본 블랙을 선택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차량을 출고하시는 고객님 역시 좀 더 깔끔한 색상을 선호하셔서 카본 블랙의 블랙 시트를 선택해서 출고하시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블랙 kidney 그릴로 wrapping 관련된 것도 여쭤봤었는데 해당 고객님께서는 어, 그냥 kidney 그릴로 출고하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wrapping값 프로모션 다른 걸로 또 제가 챙겨드렸는데 이 부분도 좀 참고해 주시고, 아마 이제 이 영상이 일월 마감하고 나서 업로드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럼 또 이제 이월로 넘어가게 될 텐데 이월에도 오삼공이 선착순 딱 다섯 분의 고객분들께 제가 블랙 kidney 그릴 무료로 공짜로 wrapping해 드릴 거니까 원하시는 분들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당연히 푸른색 띠를 두르고 있고 그 외에 iconic glow 당연히 들어가 있고 범퍼 하단부 블랙 하이 글로시 검정 색상인데 카본 블랙 색상이다 보니까 딱 깔끔한 느낌을 주죠. 자, 그리고 헤드라이트도 당연히 한번 짚어서 말씀드려야겠죠. 부등호 모양의 더블 헤드라이트, 그 다음에 블루 악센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부등호 모양으로 신형 BMW 모델들의 헤드라이트가 다 이렇게 바뀌고 있는데 요게 전면부에서 보시면은 살짝 날렵한 디자인을 좀 보여줍니다. 확실히 차체가 커지고 차 전고도 높아지면서 어떻게 보면은 오 시리즈만의 그런 민첩한 디자인이 없어진 거 아니냐라는 평도 있지만 그게 이 헤드라이트에서 날렵함을 느끼게 되면서 좀 그런 부분을 해소시켜준다 라고 고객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은 블루 악센트인데 레이저 라이트 없어졌죠. 이제 신형차들에도 레이저 라이트가 적용이 되지 않는데, 자, 레이저 라이트의 가시거리만큼 이 adaptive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대체하고 있기 때문에 기능적인 면에서는 그런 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고 스포티함 외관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라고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측면부로 한번 보여드리게 되면 측면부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요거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당연히 충전 어댑터 적용이 되어 있고 급속 충전 아니고 완속 충전입니다. 완속 충전하면 지금처럼 기온이 영상일 때 한 백 킬로미터, 주행거리 백 킬로미터 정도 가니까 출퇴근 거리가 백 킬로미터 안으로 떨어지시는 분들을, 그리고 게다가 회사에 완속 충전기가 있다, 이런 분들은 기름 한 방울 쓰지 않고 내가 오삼공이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경제적인 효과가 굉장히 대단하고, 실질적으로 금액적으로 한번 따져보면 제가 오삼공아이를 탔었을 때 고급유 기준으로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주유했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주유비가 대략 한 삼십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 사이로 나왔었어요. 저는 출퇴근 거리가 그렇게 길지 않았음에도 한 그 정도 주유비가 나오고 뭐 주말에도 타는데 그렇게 썼었는데 일 년이면 삼백육십만 원이고요. 요게 오 년이면 천팔백만 원, 거의 소형차 가격 한 대만큼을 세이브할 수가 있는 겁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요런 또 경제적인 면도 있다라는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고, 측면부에서 설명드리는 김에 하나 더 설명드리면, 게다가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는 뭐 오이공아이, 오삼공아이와 다른 후륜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서스펜션 뼈대가 아이파이브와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삼공아이와도 전혀 좀 다른 차다, 승차감 면에선 한 체급 더 위인 차량이다 라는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후면부 부분을 말씀드릴 건데, 아까 제가 뭐 매트한 느낌, 깔끔한 원톤 느낌 말씀드렸죠? 여기 측면부에서도 느낄 수가 있어요. 카본 블랙이 이렇게 실질적으로 빛을 세게 받으면 좀 네이비 색상이 강하고 조금 어두운 부분에서 보면 완전 블랙 색상인데, 여기 측면부 사이드 윈도우 몰딩 구간 블랙 하이 글로시와 완전 원톤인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밑에 하단 부분도 블랙 하이 글로시가 들어가는데 요것도 원톤인 느낌을 확실하게 살려주죠. 그리고 휠, 휠 디자인 당연히 말씀드려야겠죠. 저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의 휠이 더 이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제가 지금 아이파이브 베이스 모델을 타지만 그 휠 디자인보다도 저는 개인적으로 오삼공이 휠 디자인이 조금 더 이쁜 것 같다라고 개인적으로 느끼고, M스포츠 패키지이기 때문에 블루 캘리퍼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휠은 이십 인치 휠이 적용이 된다라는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뭐 측면부 같은 경우는 기존 내연기관 차량과 동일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다음은 이제 후면부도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어, 이 모델은 오삼공이 후륜 모델이기 때문에 엑스드라이브라는 레터링은 빠져 있고, 그리고 트렁크 공간 역시 내연기관과 동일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께서 트렁크에 짐 적재하실 때 큰 부담 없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넓은 트렁크 공간을 뺄 수 있었던 거는 전기차와 동일하게 배터리를 아래로 깔면서 연료 탱크 공간 확보하고 트렁크 공간도 확보하게 되면서 확실히 상품성이 대폭 강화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요즘 이제 또 전기차를 구매하시는 분들 망설이시는 분들 많잖아요. 전기차로 바로 넘어가기 전에, 그러니까 순수 전기차로 넘어가기 전에 이 오삼공이 운행하시다가 이제 순수 전기차로 넘어가시는 걸 강력 추천드립니다. 아직 좀 전기차는 이르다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강력 추천드리는 차량이에요. 그 다음에 범퍼 하단부도 블랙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지만 카본 블랙 색상이니까 원톤 느낌이 확실히 산다라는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다음은 실내를 한번 말씀드릴 건데, 메리노 가죽이 적용되면 일단 무조건 투톤이에요. 일단 뭐 베간자 가죽이 들어가면 원톤으로 되잖아요. 블랙이든 브라운이든 아이보리 시트든 딱 원톤이 되는데, 메리노 가죽이 적용되면 무조건 투톤입니다. 자, 그레이 블랙이 들어가는 거고, 브라운 같은 경우는 그레이 브라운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도어 트림만 보시더라도 살짝 미세하게 투톤 느낌이 살죠. 저는 정말 이 메리노 가죽 착좌감 너무 부럽습니다. 제 차는 이제 베간자 가죽이 적용이 되다 보니까 베간자 가죽도 훌륭해요. 하지만 이 메리노 시트가 제일 부러워요. 확실히 뭐 그렇다고 베간자가 안 좋다라는 건 아닙니다. 베간자 가죽도 너무 훌륭해요. 너무 좋지만 확실히 메리노 가죽, 천연 가죽, 고급 가죽이다 보니까 요게 더 좋은 건 또 사실이잖아요. 요 부분도 우리 고객님들 참고해 주시면 되고, M 스포츠 steering wheel 그립감 정말 두툼하죠. 출고할 때 고객님들이 딱 앉아서 이거 그립감 딱 잡아보시잖아요. 그때 아, 핸들 정말 두툼하네요 라는 말씀 거의 꼭 하시거든요. 그 정도로 다른 차량과 좀 다름을 좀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M 스포츠 패키지 전용 steering wheel, D컷 steering wheel이 적용됐고 알루미늄 롬비클 인테리어 trim 적용되어 있고 interaction bar, 그 외에 toggle 기어, jog 다이얼, 음량 조절하는 것도 다 크리스탈로 적용이 되어 있으면서 손에 닿는 곳곳 고급감을 느낄 수가 있다라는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다음은 이 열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 시리즈 이 열은 솔직히 이렇게 보시는 걸로 바로 판단을 하시면 안 돼요. 왜냐? 이 시트, 시트 크기가 다른 차량에 비해 조금 더 큽니다. 자, 시트가 크면 허벅지 많이 받쳐주죠. 그만큼 편안한 착좌감을 제공합니다. 게다가 메리노 가죽인데 메리노 가죽에 이런 시트까지 가지고 있는 오삼공이의 이 열 착좌감, 게다가 후륜 에어서스까지 달려 있어서 승차감 매우 우수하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요거는 타보셔야 우리 고객님들 정말 진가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만큼 제가 이렇게 열변을 토하는 만큼 이 열 굉장히 훌륭합니다. 이건 제가 또 자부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이제 스피커는 하만카돈 스피커가 적용이 되어 있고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세단에서도 에스유브이만큼의 개방감을 느낄 수 있다라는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또 이제 이 열 시트 너무 편안한 건 사실이니까 요거 말씀드리고, 고객님들이 블랙, 그레이 투톤 느낌 어떤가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어, 확실히 좀 블랙 색상을 선택하셔도 이렇게 투톤 느낌이 확 삽니다. 요거는 또 개인의 취향이 담기기 때문에 요거는 우리 고객님들께서 제 영상으로 보시든 아니면 뭐 제가 전달드리는 사진을 보시든 아니면 한남전시장으로 오셔서 직접 차량을 보셔도 되고, 또 한 가지 저 부르세요 고객님. 제가 오삼공이 시승차 가지고 고객님들 계신 걸로 찾아뵙겠습니다. 또 그렇게 고객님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고 참고하시면은 구매하시는데 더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삼공이 M 스포츠 패키지 후륜 모델 카본 블랙의 블랙 시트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제가 워낙 많이 세일즈하는 차량이다 보니까 세일즈 포인트만 좀 콕콕 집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 고객님들께서 워낙 오삼공이 구매하시기 전부터 많이 알아보고 오시니까 좋은 차량인 거 아실 거예요. 그 외에 뭐 이제 색상, 시트, 색상 같은 거 이런 거 보시고 구매하시는데 좀 참고하시라고 영상으로 한번 더 담아봤고, 저 오삼공이 정말 많이 세일즈합니다. 그만큼 견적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라는 걸 우리 고객님들께 영상에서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 또 담아봤으니까, 일월은 이제 뭐 이 영상이 업로드 될 때쯤엔 일월이 마감이 될 거니까 이월 달에도 오삼공이 구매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 나는 오삼공이를 정말 좋은 견적 받아서 구매하고 싶다, 저 황진규 주임에게 연락 주시면 된다라는 부분만 오늘 영상에서 꼭 참고하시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저는 BMW 한남전시장의 황진규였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고객분들 감사드립니다.